가을, 커피, 그리고 사람 구경. 때늦은 가을 장마가 계속되더니 오랜만에 바람이 참 좋습니다. 서울에서 차로 30분이면 닿는 어썸브레드 팬트리점. 공기 맑고 나무 많고 가을을 느끼기에 더없이 좋은 곳이네요. 더군다나 애견도 무료 입장. 딱 들어서자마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여긴 숨 쉬는 공간이구나. 요즘 카페들 커피보다 사람 구경이 더 피곤할 때 있잖아요. 여긴 좀 다릅니다. 조용하고 시원하고 콩나물은 풀어놔도 그냥 산책하듯 돌아다니죠. 커피도 갓 구운 빵도 5,000원 선. 요즘 세상에 이런 착한 가격이 있다니 놀랍습니다. 도전이냐 욕심이냐? 예전엔 그랬습니다. 뭐라도 해야 할 것 같고 뒤처지면 안 된다고 허겁지겁 달렸죠. 근데 어느 날 거울을 보니까 그건 도전이 아니라 욕심이었습니다. 도전은 나를 위한 거지만 욕심은 남을 이기기 위한 것. 그 차이를 깨닫는 순간 인생이 훨씬 편해집니다. 무조건 빨리 가는 것보다 멈춰서서 내 속도를 찾는 게 더 좋죠. 포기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더군요. 사람들은 포기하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. 근데 솔직히 그건 이긴 사람 입장에서 하는 말 아닐까요? 진짜 용기는 이건 내 길 아니다 하고 돌아설 줄 아는 겁니다. 커피도 식으면 버려야죠. 그걸 계속 데워 마시면 더 쓰기만 합니다. 살다 보면 그런 거 있지 않나요? 끝까지 가야 하는 일도 있지만 중간에 멈춰야 비로소 보이는 길도 있습니다. 세상에 꼭 그런 사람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 꼭 있지 않나요? 오랜만에 만나서 인사도 하기 전에 야, 너 요즘 얼굴 왜 그래? 그 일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내가 말했잖아, 그건 이렇게 해야 돼. 누가 물어봤냐고요. 자기 얘기는 안 하고 남의 인생만 평가하고 돈 자랑은 한껏 하면서 계산대 앞에선 슬그머니 사라지는 사람들. 맛이 없으면 그냥 안 오면 되는데 굳이 앉아서 요즘은 빵이 글렀어. 조미료가 많아. 그런 말 꼭 한마디 하고 갑니다. 자기 자식은 잘 키웠다고 자랑하면서 남의 애한텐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. 이러는 분들도 있죠. 그리고 또 있잖아요. 꼭 상대방 잘 되는 거 못 보고 있지도 않은 약점을 잡아서 말도 안 되는 흠집 만드는 사람들. 자기는 해보지도 않은 일 가지고 다 아는 양 잘난 척하는 사람들. 아니, 당신한테 물어본 적도 없는데요. 이런 사람들 보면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. 형님, 누님, 그냥 당신이나 잘하시죠. 진짜 잘난 사람은 남을 가르칠 시간에 자기 인생을 더 가르쳐요. 그래서 전 요즘 그분들 만나면 그냥 웃어요. 커피 한 모금 마시면서 이렇게 생각하죠. 세상은 넓고 꼰대는 많고 그래도 내 마음만큼은 자유다. 하하.
날개가 있기에 그들은 날고자 한다. 사람마다 속도가 다릅니다. 누군 하늘을 날고 누군 천천히 걷죠. 근데 걷는 사람은 풍경을 보고 나는 사람은 구름만 봅니다. 날개 없어도 괜찮아요. 꼭 하늘만 봐야 세상을 다 보는 건 아니니까요. 내 두 발로 걷는 게 진짜 인생이에요. 콩나물도 안 날아요. 그런데 걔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표정으로 뛰어다닙니다. 그럼 됐죠 뭐. 나는 걷고 콩나물은 뛰고 하늘은 그냥 바라보면 그만이죠. 혼자 걷는 법, 결코 혼자가 아니다. 혼자 걷는다고 외로운 건 아닙니다. 진짜 외로운 건 사람 많은 곳에서 마음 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. 혼자 걸을 땐 세상의 소리가 더 선명해집니다. 낙엽 밟는 소리, 커피 머신 소리, 콩나물 발소리까지. 그게 다 위로처럼 들리더라고요. 사람들 틈에서 잠깐 빠져나와 보면 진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. 그게 혼자 걷는 법이에요. 결론, 오늘도 걷는다. 커피를 다 마시고 콩나물은 나무 아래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습니다. 그걸 보며 생각했습니다. 얘는 해야 할 공부도 벌어야 할 돈도 없어도 늘 행복하네. 그래요. 인생도 그 정도면 충분하죠. 잘난 척 좀 못하면 어때요? 조용히 자기 속도로 커피 한 잔 들고 바람 따라 걷는 그거면 충분합니다. 오늘도 저는 그렇게 걷습니다. 세상 다 아는 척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아는 척 안 하고 그냥 웃으면서 말이죠. 자신만의 느낌대로 생각대로 사는 여유. 그게 바로 행복 아닐까요? 어썸브레드 팬트리점은 경기 남양주시 화도읍 경춘로 2밀 80번 길 24 점에 있습니다. 서울에서 25분 거리이며 얼마 남지 않은 가을을 온종일 느끼기에 충분한 곳입니다. 매주 화요일은 휴무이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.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누구라도 불러서 이곳으로 나와보세요. 강아지랑 혹은 혼자 오셔도 좋아요.
신났네.
책 한 권 들고 오셔서 한 권 다 읽고 가셔도 누가 뭐라고 말할 사람 없습니다.
신났다 또 강아지. 신났다, 신났다, 신났다. 저 강아지 신났다.
이 가을 행복은 여러분의 발끝에 있습니다.